예수의 이름. 출애굽기 육 장 일 절로 팔 절 말씀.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이제 너는 내가 바로에게 하는 일을 보게 될 것이다. 틀림없이 그는 강한 손에 밀려서 그들을 내보내게 될 것이다. 강한 손에 밀려서야 그들을 이 땅에서 내쫓다시피 할 것이다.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나는 주다. 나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전능한 하나님으로는 나타났으나 그들에게 나의 이름을 여호와로는 알리지 않았다. 나는 또한 그들이 한동안 나그네로 몸부쳐 살던 가나안 땅을 그들에게 주기로 그들과 언약을 세웠는데 이제 나는 이집트 사람이 종으로 부리는 이스라엘 자손의 신음소리를 듣고 내가 세운 언약을 생각한다. 그러므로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라. 나는 주다. 나는 이집트 사람들이 너희를 강제로 부리지 못하게 거기에서 너희를 이끌어내고 그 종살이에서 너희를 건지고 나의 팔을 펴서 큰 심판을 내리면서 너희를 구하여 내겠다. 그래서 너희를 나의 백성으로 삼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될 것이다. 그러면 너희는 내가 주, 곧 너희를 이집트 사람의 강제 노동에서 이끌어낸 너희의 하나님임을 알게 될 것이다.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기로 손을 들어 맹세한 그 땅으로 너희를 데리고 가서 그 땅을 너희에게 주어 너희의 소유가 되게 하겠다. 나는 주다. 아멘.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시며 너의 조상의 하나님이시라고 말씀하신 것은 이스라엘 민족을 택하셨다는 말씀입니다. 출애굽 사건을 통해 하나님은 여호와라는 당신의 이름을 가르쳐 주심으로써 이스라엘이 당신의 사랑과 구원을 기억하도록 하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자신의 이름을 가르쳐 주셨다는 것은 곧 자신을 계시하심으로 세상을 통치하시는 주관자이며 구원자이심을 나타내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은 거룩한 이름이며 능력의 이름입니다. 그 이름은 감추었던 것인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알려주셨습니다. 만세와 만대에 감추었던 것을 이제 성도에게 나타내셨으며 그 이름은 그리스도 예수이십니다. 이제 예수의 이름의 능력을 통해 우리는 이 세상에서 승리하며 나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그 이름을 의지한다면, 믿는다면 내 속에 계시는 예수의 이름의 능력이 날 살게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런 놀라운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의 이름을 우리가 감사함으로 불러 예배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하나님의 이름의 의미를 알지 못하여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죄를 범하게 된다면 그 이름의 능력은 우리와 상관이 없게 됩니다. 망령되다는 라샤우로 무가치한 우상숭배, 가증한 것을 뜻합니다. 하나님은 이름을 통해 당신의 품성과 속성을 인간들에게 계시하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이름은 곧 그분의 존재와 영광을 직접 상징합니다. 따라서 인간은 마땅히 순수하고도 진실한 기도와 찬양, 그리고 감사 등에 그 이름을 합당히 사용하여 영광을 돌려야지 믿음 없이 기계적이고 습관적으로 사용하지 말아야 합니다. 우상 숭배하듯이 죽은 신에게 하듯이 부르지 말아야 합니다. 망령되이 그 이름을 부르는 자, 믿음 없이 부르는 자, 입에 올리는 자는 죄 없다 하지 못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즉 신화같이 무가치하게 믿지 못하고 부른다면 그것은 죄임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하나님을 믿어야 합니다. 제대로 믿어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으로 살아야 합니다. 아멘.